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남해군에 왔어요. 제 뒤쪽을 보시면 멀리 바다도 보이고 마을 입구에는 이렇게 물도 흐르고 있는 아주 작고 예쁜 시골 마을이거든요. 오늘 제가 가볼 곳은 진짜 특별한 공간이에요. 남해군이 고향인 청년들이 이제 대학 때문에 다 서울로 가게 됐대요. 거기에서 이제 만나가지고 파티룸도 운영하고 했었는데 이제 각자의 생활이 조금 바빠지다 보니까 연락을 좀 안 하고 지냈다고 해요. 그 중에서 이제 리더십 가장 강한 친구, 이제 우리 현우 같은 친구가 각자의 친구들한테 다 이메일을 보냈어요. 우리 옛날 추억 한번 떠올리면서 또 재밌는 일 한번 해보자 했더니 이제 그 이메일을 받은 친구들이 아, 너무 좋다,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다시 고향에 내려와서 이 남해군의 오래된 구옥을 매입을 하고 또 리모델링한 공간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아, 구옥을 이렇게도 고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한번 가서 만나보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시골집은 바로 앞에 보이는 공간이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청년들이 이렇게 내려와서 한다고 하니까 이제 지인분이 아, 이 마을에 빈집이 하나 있다, 한번 봐볼래? 했는데 보자마자 바로 마음에 들었던 집이라고 해요. 어떤 집인지 한번 봐볼까요? 네, 지금은 이렇게 바뀌어 있는데 옛날에는 그냥 양옥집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좌측에 아무것도 없는 이 이파리가 없는 나무가 감나무거든요. 이 나무와 저기 우측에 또 감나무 한 그루 더 보여요. 이 감나무 두 그루가 이 집을 딱 이렇게 감싸 안고 있는 느낌이 너무 포근하고 좋아가지고 이 집이다 싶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다 구매해서 지금 이렇게 예쁘게 바꾼 공간이에요. 지금 마당 같은 경우는 딱 저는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적당하고 관리할 것도 많이 없어 보이고 이렇게 푸릇푸릇하게 볼 수도 있고, 지금 앞에는 잔디가 깔려 있고 저 끝쪽에는 이렇게 화단이 만들어져 있는데 옛날에는 뭐 텃밭이나 이런 정도로 썼겠죠. 네, 근데 지금은 이렇게 귀여운 나무들 심어놓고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봐보시면 이게 저는 한국에 있는 집이 맞나 생각이 좀 들어요. <laughs> 이 집을 리모델링 하실 때 컨셉을 어떤 느낌으로 갔냐면 이제 외국에 있는 할머니 집을 조금 생각하면서 리모델링 했다고 하거든요. 한번 저희가 앞에 가서 어떤 곳인지 봐보겠습니다. 여기 좌측부터 한번 가볼까요? 네, 지금 현관 바로 옆에 문이 하나 있는데 대충 어떤 공간이 떠오르시죠? 네, 여기는 지금 창고로 꾸며져 있습니다. 저 안쪽에는 선반도 하나 보이고요. 여기 왼쪽에는 세탁기도 있고 세탁하고 뭐 이렇게 물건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꾸며져 있거든요. 원래 여기도 창고였을 것 같아요. 근데 그 공간을 이렇게 좀 깔끔하게 바꿔놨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측을 봐보시면 저 끝에 시래기 하나 보이시나요? 저는 저 시래기가 밖에 탁 튀어나와 있으면 뭔가 그렇게 안 예뻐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런 식으로 담장을 딱 둘러놓으니까 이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는 이 시래기가 딱 가려지니까 너무 좀 깔끔한 느낌이 들 것 같고, 여기 안쪽에 보니까 뭐 빗자루라든지 쓰레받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보관되어 있어요. 이렇게 뭔가 시골 마당에서는 필요하지만 안 예뻐 보이는 것들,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담장 뒤로 딱 숨겨놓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현관 같은 경우는 좀 보기 힘든 그런 스타일이죠. 시골집에 쓰지 않는 그런 디자인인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외국 할머니 집, 이제 알프스 같은 데 가면은 딱 이런 문이 있잖아요. 문 열고 딱 밖을 봤을 때 넓은 초원이 펼쳐지는 그런 걸 떠올리면서 이 문을 제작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 문을 제작할 때 격자 무늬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햇빛이 딱 비치면 살짝 이런 그림자 지는 이런 것까지 다 떠올리면서 이 문을 달았다고 합니다. 한번 안에 들어가 볼게요. 전 사실 이 문이 조금 가벼운 나무 느낌일 줄 알았어요. 근데 짱짱합니다. 네, 들어가 보세요. 네, 들어오면 바로 이제 거실이 보이고요. 여기 밑에는 이제 현관인데, 여기가 이제 옛날 집으로 따지면 우리 강진 집이랑 좀 비슷해요, 현씨. 이렇게 시멘트 바닥에 있고 마루 이만큼 있어가지고 마루를 한 요만큼까지 올라오는 거죠. 올라와서 샤시문을 한번 더 열고 들어가는 곳이었다고 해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한 가운데에 있는 이제 작은 마루 정도가 돼요. 이 마루에서 또 미닫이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 이렇게 거실이 보이고 또 좌우측으로 들어가는 방이 있었다고 하거든요. 지금 어떻게 바뀌었는지 안에 들어서 봐보시죠. 네, 전체적으로 엄청 깔끔하게 화이트 톤을 해가지고 만들어져 있고, 저는 들어오자마자 바로 눈에 띈 게 이거거든요. 지금 거실에 벽난로가 있습니다. 사실 벽난로라고 하면은 막 굴뚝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장작 넣어야 되고 냄새 날 것 같고 그러는데, 이건 이제 에탄올로 하는 그 벽난로래요. 그러다 보니까 뭐 사용하기에도 편하고 관리하기도 편하고 또 이렇게 보기에는 좋고, 이렇게 해서 옛날에는 이거 구하기가 진짜 힘들었는데 요즘은 해외 직구 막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편하게 구매할 수 있다고 해요. 공간 자체가 지금 엄청 넓다 보니까 여기에서 그냥 진짜 게임하고 놀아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좀 저희가 왼쪽부터 가볼까요? 여기 이제 원래 방문이 하나 있었겠죠. 방문이 있었는데 그걸 지금 제거하고 이렇게 아층 스타일로 어딜 좀 들어간다라는 느낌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들어와 보세요. 지금 이 방 같은 경우는 원래 안방이었대요. 안방이 굉장히 크게 있었는데 그 공간을 지금 이렇게 돌아보시면 주방으로 바꾼 곳이에요. 주방에 조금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이제 요리하고 이렇게 좀 쉼을 즐기게 하기 위해서 디귿자 모양으로, 이제 요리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이런 주방이 좀 로망이잖아요. 현우 씨도 좀 그렇지 않나요?
네.
현우 씨도 뭐 이렇게 앞뒤로 있는 주방이라든지 디귿자 주방 엄청 좋아하는데, 이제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딱 맞게 되어 있고, 그리고 시골이다 보니까 도시가스가 안 들어오잖아요. 요즘 이렇게 인덕션으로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좀 리모델링 하실 때 가스레인지는 빼고 인덕션 추가 막 이런 거 조금 떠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돌아보시면 앞에 바로 식탁이 있는데 벽지가 좀 어떤가요? 저는 사실 일반 시골집이었으면 이 벽지가 조금 촌스러웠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밖에 외관 모습 그리고 현관 모습이랑 이 벽지를 딱 떠올렸을 때, 아 진짜 할머니 집, 외국에 있는 할머니 집이 딱 떠오르는 그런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또 이렇게 또 하늘하늘한 커튼도 달아놓고 하니까 네, 더 그 느낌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통창을 그대로 쓸 수 있지만 여기 좌측에 또 환기시킬 수 있게 이렇게 창문까지 만들어 놔가지고 네, 요리하고 하면은 이제 환기구도 쓰고 여기도 열어놓고 해서 좀 이렇게 바람 잘 통하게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즘 또 이제 옛날에는 이제 한 1년 전에는 전체 통창이 좀 유행했다고 하면은 요즘은 또 점점 이제 기능적인 게 조금 추가돼가지고 한 요 정도 이런 통창이 좀 유행인 것 같아요. 네. 다시 밖으로 나가볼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원래 어디였냐면 주방이 있고 또 화장실이 있던 곳이라고 해요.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현재는 이제 침실과 여기 화장실로 바뀌어 있는데, 이건 왜 이렇게 바꿨냐면 주방과 화장실이 같이 있는 게 조금 안 어울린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주방을 한 곳으로 빼고 또 침실과 화장실이 붙어 있으면 좀 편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조금 방의 구조는 그대로인데 용도만 조금 변경해가지고 사용한 곳이거든요. 원래는 이 침대 있는 곳이 다 주방이었겠죠. 다 주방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침대로 바꿔놓고, 이 벽지도 보시면 저는 이런 벽지 어디서 골랐는지 정말 신기합니다. 이 벽지가 또 안 어울릴 법한데 이 벽지랑 이렇게 마당이랑 쭉 연결된 느낌을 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포인트 벽지를 줬는데 이것도 이 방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요. 옆에 주방과 똑같이 여기도 폴딩 창도 하나 있어가지고 이제 환기시키기 좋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사실 태준 씨 말대로 이런 창이 통창의 매력도 가져가면서 기능적인 부분도 놓치지 않아가지고 요즘 이런 창을 진짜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만약에 리모델링 한다고 하면은 물론 통창 너무 예쁘고 깔끔한 프레임이 너무 좋아요. 하지만 저는 좀 조금 살아보니까 환기가 꼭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겨울에도 좀 환기를 시켜야 되니까 요 정도 문 아니면은 조금 더 작더라도 여기 위쪽에 작더라도 하나 정도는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침대 딱 더블 들어가는데도 넉넉하죠, 사이즈는? 네, 공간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여기 화장실 같은 경우는 원래 있던 곳 그대로에서 깔끔하게 변경만 하신 곳입니다. 사실 이제 시골집 밖에서 봤을 때 좀 그렇게 큰 느낌은 안 들었었는데 이상하게 화장실을 엄청 넓게 빼놓으셨네요. 안에 욕조까지 들어가 있고 이렇게 타일 하나씩 다 붙여가지고 네, 좀 유럽 느낌이 나게 이렇게 예쁘게 바꾼 시골집입니다. 네, 우선 청년들이 고향에 내려와서 이렇게 시골 빈집을 구매해서 예쁘게 리모델링 했다는 것에 저는 정말 칭찬의 점수를 좀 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사실 이런 걸 하고 싶었어요. 현우랑 저도 시골에 가서 집을 하나 리모델링해서 이렇게 사무실 겸 쓰고 싶었는데 그거를 먼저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좀 부러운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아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기특하다, 잘했다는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제 특이하게 리모델링이 됐잖아요. 유럽에 있는 할머니 집을 집으로 해가지고 좀 고치셨는데 저는 사실 이게 한국에 있는 시골집에도 어울릴지는 몰랐거든요. 근데 이렇게 바뀐 모습을 보니까 이런 거는 또 한번 참고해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구옥을 리모델링 하실 예정이신 분들은 오늘 시골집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도 예쁜 집 좋은 집 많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